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삼 일 예, 화요일 아침입니다. 화요일 아침 예, 하루한절 모닝암송 묵상방에 오신 여러분, 예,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네, 아, 지금 날씨가 제법 쌀쌀하죠. 아마 오늘 내일 어, 추울 것 같습니다. 이쪽 여기 남쪽 지방 창원도 예, 굉장히 추울 걸로 예상이 되는데 어, 서울은 많이 춥겠죠. 예, 네, 추운 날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어, 오늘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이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을 한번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은사와 관련된 그런 부분입니다. 은사. 어, 정말 고린도 교회는 정말 그 오늘날로 따지면, 어, 참 그 교회가 어려움을 겪는다지만 이렇게 고린도 교회처럼 그 어려움이 한꺼번에 몰아닥치는 그런 그 교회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런데도 그 하나의 문제 가지고 교회가 휘청휘청 하잖아요. 하나의 문제 가지고. 근데 고린도 교회는 참 그 뭐 별의별 문제가 다 있죠. 그 안에. 예, 파당의 문제. 이 파당의 문제 하나만 가지고도 교회가 예, 흔들리고 교회가 분열되고 막 그럽니다. 교회가 갈라지고. 예, 교회가 갈라지면서 뭐 이제 엄청난 어려움을 겪죠. 그 다음에 이 그 이제 음행의 문제 가지고도 그 하나 그 음행 문제로 시험 들면 교회가 얼마나 또 어렵습니까? 예, 그 그게 막 이 바울에게까지 막 소식이 들릴 정도니까 온 교회에 온 동네 방네 뭐 하여간 이 음행의 문제로 교회 안에 음행이 뭐 있다 해서 소문이 그냥 나가지고 교회가 그것 때문에 얼마나 또 어려워요. 이거 하나만 있어도. 예. 그 다음에 이 그 성도 간에 송사하는 문제 가지고도 얼마나 그런 문제가 있으면 교회가 휘청휘청하죠. 예. 송사가 걸리면 그게 뭐 교인들이 또 서로 막 서로 아는 사람들끼리 서로 연결되고 친한 사람끼리 연결되고 그러면은 또 교회가 또 사람들이 그 문제 가지고 또, 또 나눠지고 싸우고 이렇게 요거 하나만 가지고도 그런데 고린도 교회는 이거 다 있었죠. 예. 그 다음에 우상의 제물 먹느냐 마느냐 이 문제 가지고 또 이렇게 먹는 사람과 안 먹는 사람 간에 서로 정죄하고 판단하고 괜찮다 하고 또 서로가 또 이렇게 문제가 이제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성만찬 요 문제 가지고는 또 부자와 가난한 사람 간에 또 그 묘한 그런 어떤 그런 게 있었죠. 아, 부자는 부자대로 가난한 사람은 가난한 사람대로 서로 상처받고 서로 이렇게 예, 상처를 주고 무시하고 소외되고 그러면서 이제 그런 문제가 이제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런 문제 하나만 있어도 오늘날에는 참 교회가 힘든데 고린도 교회는 이런 문제들이 다 공존, 에, 하고 있다는 거죠. 이것도 누가 세운 교회냐? 사도 바울이 세운 교회고 사도 바울로부터 가르침을 받은, 예, 그러한 이제 뭐 사도 바울로만 로만 가르침 받았겠습니까? 이제 나는 아볼로에게 속했다니까 아볼로에게 가르침 받았죠. 나는 게바에게 속했다 하니까 나는 게바 베드로에게 에, 가르침 받았죠. 뭐 어마어마한 참 그 엄청난 지도자 밑에서 그렇게 가르침 받은 교회가 이런 큰 여러 가지 문제들을 안고 있었습니다. 거기다가 문제가 또 있었습니다. 은사 문제, 은사 문제. 네, 은사 문제가 한번 여러분 교회 은사 문제로 한번 시끄러 보세요. 그거 하나 가지고도요, 얼마나 힘듭니까? <laughs> 그 하나 가지고도. 근데 고린도 교회에 그런 은사 문제가 있습니다. 이제 특별히 또 고린도 교회는 은사가 얼마나 사람들에게 많이 일어나는지 몰라요. 예, 진짜 뭐 많은 은사가 뭐 이제 방언하지, 방언 통역에 또 병 고치는 은사에 뭐 예언에 뭐 또, 예, 뭐 섬기는 건 말할 것도 없고 구제하는 건 말할 것도 없고 가르치는 것 하여간 은사가 얼마나 참 성령의 은사가 얼마나 많이 이제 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러한 문제들 가지고 그런 문제 가지고 한 사람에게 모든 은사가 성령 은사가 다 나타나는 게 아니잖아요. 각자 각자가 다, 예, 누구는 방언하면 누구는 방언 못하고 누구는 방언 통역하면 누구는 방언 통역 못하고 누구는 병 고치면 누구는 병 고치지 못하고 하여간 다 각자 다양하게 은사가 이제 나타나는 거죠. 그러면서 그 안에, 그 안에 서로 이제 그 문제가 있었던 겁니다. 예. 뭐 그런 은사 문제 가지고 서로 간에 어떤 시기와 질투와 또 자랑과 무시, 무시하는 거와 뭐 이런, 이런 모든 것들이 누구는 영적이고 누구는 영적이지 않고 막 그런 문제 하여간 뭐 여러 가지 이제 은사 문제 가지고 이제 그 이런 문제가 이제 있다라는 거죠. 예, 자, 그런 걸 한번 보면서요. 아, 자, 오늘도 고, 오늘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의 은사와 관련된 그런 부분들을 한번 우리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 사도이겠느냐, 다 선지자이겠느냐, 다 교사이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 다 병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다 통역하는 자이겠느냐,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아멘. 자, 요 말씀을 한번 우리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 한번 외워보겠습니다. 예. 다 사도이겠느냐, 다 선지자이겠느냐. 시작. 다 사도이겠느냐, 다 선지자이겠느냐, 다 사도이겠느냐, 다 선지자이겠느냐, 다 사도이겠느냐, 다 선지자이겠느냐, 다 사도이겠느냐, 다 선지자이겠느냐, 다 사도이겠느냐, 다 선지자이겠느냐. 그 다음 다 교사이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 시작. 다 교사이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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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교사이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 아멘. 잘했습니다. 자, 사도 나왔습니다. 사도, 선지자, 교사, 능력을 행하는 자. 다시 한번 사도, 선지자, 교사, 능력을 행하는 자. 그래서 다 사도이겠느냐, 다 선지자이겠느냐, 다 교사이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 이겁니다. 사도, 선지자, 교사, 능력을 행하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다 사도이겠느냐, 다 선지자이겠느냐, 다 교사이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 다 사도이겠느냐, 다 선지자이겠느냐, 다 교사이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 다 사도이겠느냐, 다 선지자이겠느냐, 다 교사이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 삼십 절입니다. 삼십 절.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시작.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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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시작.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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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잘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삼십 절 이어서 하겠습니다. 다 병 고치는 은사, 다 방언을 말하는 자입니다. 시작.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그 다음 세 번째 말입니다. 다 통역하는 자이겠느냐? 시작. 다 통역하는 자이겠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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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다 통역하는 자이겠느냐? 시작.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다 통역하는 자이겠느냐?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다 통역하는 자이겠느냐? 한 번 더 시작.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다 통역하는 자이겠느냐? 아멘. 예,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처음에 사도, 선지자, 교사, 능력을 행하는 자, 그 다음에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 통역하는 자입니다. 한 번 더 사도, 선지자, 교사, 능력을 행하는 자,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 방언, 아, 아, 죄송합니다. 예, 방언을 말하는 자, 통역하는 자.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십구 절 삼십 절. 다 사도이겠느냐? 시작. 다 사도이겠느냐? 다 선지자이겠느냐? 다 교사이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다 통역하는 자이겠느냐? 한 번 더 시작. 다 사도이겠느냐? 다 선지자이겠느냐? 다 교사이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다 통역하는 자이겠느냐? 한 번 더 시작. 다 사도이겠느냐? 다 선지자이겠느냐? 다 교사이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다 통역하는 자이겠느냐? 아멘. 예, 잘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냥, 그냥 이렇게 다 또 같은 말로 반복이 되니까 사도, 선지자, 교사, 아, 능력을 행하는 자, 아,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 방언을 말하는 자, 통역하는 자 생각하면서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십일 절, 삼십일 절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시작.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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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시작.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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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삼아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시작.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삼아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아멘. 예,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을 한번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뭐였죠? 다 사도이겠느냐? 그 다음 다 선지자이겠느냐? 그 다음 다 예, 교사이겠느냐? 다 뭐였습니까? 능력을 행하는 자였죠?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 그 다음요? 다 예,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그 다음 뭐 했습니까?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그 다음 예, 다 통역하는 자이겠느냐? 그러면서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삼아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예, 이렇게 연결되는 겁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이십구 절부터입니다. 다 사도이겠느냐? 시작. 다 사도이겠느냐? 다 선지자이겠느냐? 다 교사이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다 통역하는 자이겠느냐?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한 번 더 시작. 다 사도이겠느냐? 다 선지자이겠느냐? 다 교사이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다 통역하는 자이겠느냐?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아멘. 예, 잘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서 이제 이 고린도전서 십이 장을 쭉 읽어보면 그 다 한 성령에서 나왔다는 거죠. 은사는. 은사는 여러 가지입니다. 은사는 여러 가지인데 에, 다 한 성령에서 나왔다. 한 성령. 그 얘기는 다 소중하다는 거죠. 뭐가 더 중요하고 뭔 더 약하고 그것이 아니고 예, 한 성령에서 나온 다 어, 소중한 은사라는 겁니다. 예, 은사. 그래서 이제 이 은사를 가지고 나는 이걸 받아서 서로 자랑하고 서로 이제 넌 이것이 없으니까 무시하고 또 나는 이건데 당신은 에, 이제 나는 방언밖에 못하는 당신은 방언 통역까지 하니까 뭐 거기까지 더 부러워하고 뭐 이제 그러지 말라는 거죠. 예. 그걸 가지고 은사 문제 가지고 교회가 서로 이제 나눠지고 서로 마음이 상하고 서로 시기하고 질투하고 이렇게 또 무시하고 이런 문제. 사실 이 은사 문제 가지고 한국 교회도 시끄러웠지 않습니까? 한국 교회도. 이거 가지고 얼마나 교만한 사람이 많이 생기고 이제 얼마나 이거 가지고 이 사람들을 누르고 자기의 어떤 이거를 이렇게 나타내고 병 고치는 은사 가졌다 해가지고 얼마나 이, 이, 그, 그게 무슨 권세라고, 아, 병 고치는 은사 가졌다고 사람들 앞에서 군림하고 이렇게 막 교만하고 이런 그런 것도 많았고, 또 방언하고 한다고 못하는 사람 얼마나 무시 많이 했습니까? 예, 방언 못하면 뭐 성령 받지 않, 받지 않은 것처럼 이렇게 그 이 사람을 이제 무시하고 그런 경우도 한국교회에 많았죠. 예, 이런 은사 문제, 예, 어디나 다 교회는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 어디나 다 이런 문제가 있는데, 예, 그러면서 이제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삼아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삼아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예, 고린도전서 십삼 장의 이 사랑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십일 절 말씀이 요게 맨 마지막 절입니다. 십이 장 맨 마지막 절, 너희는 더 큰 은사를 삼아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말씀하시면서 고전 십삼 장 사랑은, 어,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예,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그러니까 앞에 이 은사와 다 관련된 거죠. 고전 십삼 장에 나오는 이 말씀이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 이게 다, 다 방언 아닙니까? 천사의 말, 에, 다 language, language. 에, 이런 이제 할지라도 사랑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다. 예언하는 능력, 예언을 얘기하고 있죠. 예, 예언하는 능력에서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이제, 이제 구제하는 것도 사람에게는 굉장히 이것이 이제 자랑이 되는 겁니다. 예, 자랑이 되는 거예요. 이거, 이거를 막 이제 자기의 어떤 그걸 이렇게 드러내는 어떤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죠. 자기가 모든 것을 이렇게 희생하면서 자기 것을 모든 걸 가지고 다 뭐 이렇게 남을 도와주니까 그 얼마나 이게 또 그것이 자랑거리가 돼가지고 막 이렇게 합니까? 이것도 하나의 구제도 은사죠, 은사. 근데 아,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예, 아무 유익이 없다. 예, 아무것도 아니다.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이제 그 사랑이 없으면 사랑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이것이 가장 좋은 길이라는 거죠. 가장 좋은 것이다. 예, 결국은 예, 사랑으로 모든 은사는 사랑 안에 있을 때 예, 모든 은사는 그 가치가 더 어, 빛이 납니다. 근데 이 사랑 안에 없을 때 오히려 내가 가진 이 은사가 나를 망하게 합니다. 예, 사랑 안에 있으면 병 고치는 은사도 사랑 안에 있으면 온전해지고, 예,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 수 있고 모든 것을 다, 내 가진 모든 것을 다 희생할 수 있고 다 해서 남을 도울 수 있는 이런 구제도 사랑 안에 있을 때 이것이 온전해지는 겁니다. 방언도 그렇고 방언 통역하는 것도 그렇고, 예, 뭐 가르치는 것도 그렇고 무, 어떤 것이든지 사랑 안에 있을 때 이것이 온전해지지, 이것이 사랑이 없으면, 사랑 안에 있지 않으면, 예, 모든 것이 다 아무것도 아니라는, 예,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은, 우리의 모든 것은 이 사랑으로, 예, 사랑으로, 어, 귀결이 된다, 예, 라고, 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우리, 어, 다 사도에게느냐, 다 선지자에게느냐 한번 외워볼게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구 절 삼십일 절. 다 사도에게느냐, 시작. 다 사도이겠느냐, 다 선지자이겠느냐, 다 교사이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 다 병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다 통역하는 자이겠느냐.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라. 한 번 더 시작. 다 사도이겠느냐, 다 선지자이겠느냐, 다 교사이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 다 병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다 통역하는 자이겠느냐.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 아멘. 네, 네, 잘했습니다. 정말 사도 바울은, 아, 참 어떻게 사도 바울에게 이런 지혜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어, 정말 이, 이, 이게 참, 아, 대단한 가르침입니다. 그, 이, 이런 모든 그 문제들, 은사의 문제, 엄청나게 이게 참 정말 쉽지가 않은 이 문제거든요. 이런 문제인데, 예, 이제 이 사랑으로, 사랑으로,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이 가장 좋은 길을 이 사랑으로 가르쳐 주는 것이, 그렇다 해서 모든 은사가 다 쓸데없다는 것이 아니죠. 결국 사랑 안에서 모든 은사를 이제 활용해야 된다는 거죠. 모든 은사는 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 안에서, 사랑 안에서 모든 은사를 활용할 때 교회가 더 빛이 나고 모든 은사, 성령의 은사가 다 제 기능을 발한다는 거죠. 사랑 안에 있을 때. 참 이 놀라운 가르침을 보면 정말 사도 바울이 참 정말 하나님께서 들어서 쓰시는 분 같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에게 보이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제 고린도전서 십삼 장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염두에 두고, 아, 가장 좋은 길, 가장 좋은 길. 예, 모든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은 사랑 안에 있을 때 빛이 난다는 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에게 가진 모든 은사 있죠. 모든 은사, 재능, 여러분이 가진 모든 것. 이것은 여러분이 이 사랑 안에 있을 때 더 빛이 나고, 예, 이제 더 광이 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오늘도 우리가 가진 은사를 사랑 안에서 더 갈고 닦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샬롬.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종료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